안녕하세요. 바람따라 구름따라 캠핑 다니는 맑음입니다.
상산입니다.
오늘도 저희는 이제 퇴근박입니다. 오늘은 황매산 오토캠핑장으로 지금 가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이제 시월이다 보니까 해가 진짜 빨리 지기도 하고 지금 비도 왔다 갔다 하는데 저희가 오늘은 꼬리 텐트에 간단하게 잠만 자고요. 내일 이제 황매산으로 제가 등산을 할 예정입니다. 내일 억새풀을 좀 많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잠깐만요. 멸치가 좀 날팔 문을 못 열어. 하고 막 달라드네. 두 분 오시세요?
네.
이거는 주차권 예, 매표소 나갈 때 제출하시고 예.
아, 네.
이 안에 빨간 봉투는 음식물 쓰레기 봉투입니다.
네.
쓰레기장은 저 화장실 오른편에 있습니다.
네네.
와.
네.
밥은 다 됐어.
반찬은 뭐야?
반찬은 오늘 냉장고 열어봐.
냉장고 열어야 돼? 아니 근데 무슨 일 박인데 쓰레기 봉투를 삼십 리터나 주노?
세팅은 다 끝났고요.
응.
오늘 그냥 좀 미니멀하게 온다고 타프를 좀 작은 거를 갖고 왔거든요. 근데 사이즈가 음. 이렇게밖에 나오지 않았어요. 좀 초이스가 잘못된 것 같아서. 사실 이렇게 간단하게 올 때는 타프보다는 오히려 요즘 그 왜 쉘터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거, 어, 어, 그런 걸로 사용을 하시는 게 지금 날씨에 훨씬 더 간단하게 올 것 같아요.
음, 작은 돔 텐트 같은 게 훨씬 나을 것 같아. 음.
왜냐하면 보온도 될 것 같고, 지금 날씨가 시월 초인데 산 쪽으로 오니까 날씨가 많이 춥거든요. 그래서 타프 아래에서 있기에는 사실 조금 무리가 있는데 난로까지는 필요 없을 것 같고.
어, 꿉꿉하다, 동네가.
응?
옆에 계곡도 있고 그래서, 어, 조금 꿉꿉하네.
아무래도 계곡도 있고 그러니까 뭐. 응, 응. 일단 밥 먹자. 우리 배고프다.
물이, 아, 저기 있네.
저희는 각과물.
물 가지고 올게.
이 컵, 그, 여기서 계량컵 주던데.
계란컵?
응.
얼마나 해야 돼?
구백.
삼백오십 플러스 삼백오십.
삼백오십.
그럼 또 얼마 더 내야 되지?
이백.
우와.
내 밥은 줄 아나?
천재인데.
냄비를 바꿔야 되나? 이제 대파하고 양파를 넣겠습니다.
대파 찾았어.
아, 집에 안 가도 될 뻔했다. 놀라지 마라. 이 밥 터지, 내, 내가 봤을 때 자기야 밥 터질 것 같아, 이거.
왜?
어, 그것도 터지지 않았다.
아니네. 밥 잘 됐다.
어, 밥 잘 됐다.
어우, 밥 잘 됐다.
근데 확실히 압력밥솥에 먹는 밥이, 어우, 맛있겠다, 밥.
음. 어우, 배고프다, 야.
아,
점심 먹고 아무것도 못 먹었다.
밥. 그럼 점심 먹고 저녁 먹을 때까지 아무것도 안 먹지 다 먹나 또.
그런가?
그래. 밥 얼만큼?
많이.
많이? 이만큼?
콜. 많다.
누룽지를 너무 적당히 잘 만들었는데.
야, 니만 누룽지 다 먹으면 나 뭐 먹는데?
네, 흰밥 먹어라.
네. 야,
왜?
누룽지 맛있겠네.
어, 누룽지. 누룽지는 항상 맛있다. 좀 덜어줄게. 자.
고맙디.
어. 음. 아, 또 맛있다, 근데. 음. 맛있다, 맛있다. 맛있다.
아, 뜨거워. 음. 맛있죠?
아직 안 먹었다.
<laughs>
아. 오. 오.
응?
아. 음. 큰 거 한 가자.
어휴.
오. 오, 뜨거, 뜨거, 뜨거.
라면 안 먹을 거가?
라면도 먹어야 되네? 음.
익었겠지?
잘 익었는데? 이야. 역시 라면은 진리다.
그래, 캠핑에 라면 빠지면 정말로 재미없다. 이거 맛있어. 음, 맛있다. 한 번씩 정말 라면이 미친 듯이 땡길 때가 있단 말이지.
음. 유부초밥.
밥을 세 공기 넣으라는데 스물네 개더라고.
오래 못 쓰네.
하나 먹어볼래? 맛만 봐라. 간 되는지. 자, 아해라. 싱겁 났잖아. 괜찮아?
음. 우리 유부초밥 장사하자.
또 쓰겠다.
대박 나겠는데? 이 시간에?
안 그래도 누가 하더라. 얼마 전에 자기가 내한테 세레나데를 보냈잖아.
음. 음.
로맨틱하다고.
음.
정말 깜놀했다.
음.
한번 불러봐라, 귀에다가. 작게. <laughs> 됐다.
응?
하지 마라.
왜?
아, 생각만 해도 웃길라 한다.
음.
아, 밥 너무 많겠다.
왜?
아유, 됐다. 그래, 하지 마라.
가을 우체국 앞에서 그대를 기다리다 노란 은행잎들이.
아, 차라, 오면 닥치라고만. 아, 됐다. 왜 이렇게 하는데, 내한테. 쳐다보지. 미쳤나, 진짜. 아, 진짜. 죄송합니다.
너는 초밥을 싸거라. 나는 멍을 때릴 것이니. 내일 먹을 점심입니다.
유부초밥. 그래. 점심이 될지 아침이 될지 아점이 될지는 아무도 모른다.
내 자다 먹을 수도 있다.
<laughs> 죽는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 이제 둘째 날 저 황매산 이제 등반을 하려고 하는데요. 아무래도 철쭉 억새가 이제 많이 있는 철이라다 보니까 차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는 아침은 오늘 굶었어요. 굶고 일찍 지금 올라왔는데 시간 몇 시야? 여덟 시, 아홉 시?
지금 아홉 시.
어, 아홉 시. 아홉 시부터 지금 정상 주차장에는 차들이 지금 다 찼고요. 지금 이제 밑으로 차들을 이제 내려보내고 있는 중이더라고요. 저희도 간단하게 어제 싼 이제 유부초밥 <laughs> 들고 이제 올라가 보려고 합니다. 지금 보니까 주위에 억새가 굉장히 많이 있어요. 아마 정상 쪽으로 가면 더 많지 않을까 싶은데 천천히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화이팅!
오늘 <laughs> 가방이 좀 많이 무겁습니다.
아, 내 가방이 완전히 너무 무겁다. 같이 가요.
땡땡거리지 말고.
같이 가요. 나 좀 데리고 가. 에휴.
저 위에 뭐 사람들도 있는데.
저기 전망대. 저기는 오른,
그러면 이렇게 해서 이렇게 쭉 돌아서 가는 거야?
어, 오른쪽으로 가서 한 바퀴 쭉 돌고 다시 왼쪽으로 쭉 돌아 내려올 거야.
어.
캠핑 너무 좋다. 좀 안 돼.
아니요.
제가 올라갈 수 있겠나?
이게 일단은 실화가.
내 여보도
아니, 올라온다 한 시간이라며.
이제 십오 분 왔거든. 배낭 괜찮겠나?
내가
아니, 무거운데? 오! 어휴, 꿈쩍도 안 한다.
괜찮아요?
아,
야, 진짜 요마에 올라왔는데.
아, 진짜.
뒤로 봐봐라, 경치. 경치 멋지지 않나? 어?
진짜 상당히 구경합니다.
말씀이 없으시네. 좀 과묵하시네요.
간만에 힘들다. 와, 아, 진짜.
간만 힘들다, 이제.
와, 나 진짜 간만에 이렇게 힘들다. 아, 나 그동안 너무 편하게 살았나 봐.
맞지?
아, 너무 편.
얼마나 올라왔다고 벌써부터.
아, 진짜 간만에 힘드네. 아, 이렇게.
아, 여기 삼백이라고 적어놨다. 여기 삼백 계단 정도 맞다는 건가?
아, 나 이때까지 숫자 세고 왔는데. 몰랐네. 그럼 내가 보면은 몇 계단 오는지 알까, 이가.
아까 저 사람도 올라갈 때 뭐 백, 이백 하더라, 아이가.
나 이때까지 속으로 세고 왔지.
여기가 삼백 계단인갑다.
이씨. 일단 뭐 한 오백 계단만 더 올라가면 가겠네.
<laughs>
가보자.
화이팅! 물 한잔 안 먹고.
안 먹어.
화이팅, 화이팅! 사백 계단.
야.
어우. 아, 좋다.
아, 나의 거칠은 숨소리를 오랜만에 들어본다.
<laughs> 아, 경치 너무 좋다. 황매산 정상 삼백 미터. 일 점 육 킬로미터 올라왔네.
근데 이 일 점 육 킬로미터가 마지막에 한 육백, 칠백 킬로미터가 거의 계단이고 경사가 거의 한 팔십 도 정도 되네.
너무 힘들다.
되게 힘드네. 이 간만에 <laughs> 나는 간만에 극한의 고통을 좀 느끼고 있는데 즐길 거다.
살아있나? 저기 거가.
어, 근데 이제는 이제 텐션이 좀 돌아왔나 봐.
아, 아 그래?
응, 괜찮아. 아까보다 괜찮아.
난, 나는 왜 죽겠지? 화이팅! 아, 캠핑에 나가자.
내 텐션은 돌아왔다.
등산은 웬 등산이고. 아,
왜?
저 또 올라가는 거 봐라. 아이고야.
안녕.
저거 위에 올라가노.
안녕.
출발한 지 한 시간 정도 됐는데요. 황매산 정상까지 거의 다 왔습니다. 같이 가자. 다 왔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이제 저희는 사람이 많은 관계로 빨리빨리 어, 내려가야겠습니다.
음. 정상에 사람들이 점점 많이 오네. 응. 음.
아, 그래도 정상은 찍고 갑니다.
내려가자. 내려갑시다. 살아있나?
아, 자, 먹어라.
아.
잘 먹겠습니다.
어제 싼 초밥.
엉망진창 됐어.
음.
음. 엄마가 저리 갔어.
별로가 없네.
음. 음. 근데 너무 좋은 데서 밥 먹는다.
음. 음.
살아서 하산?
살아서 하산하네.
아, 정상 찍고요. 하산하는 길입니다.
아.
생각보다 그 경사가 좀 많이 가팔라가지고, 그리고 다 계단이고, 이게 그냥 흙길이었으면 그렇게 안 힘들었을 건데 계단이라서 생각보다 좀 힘들긴 했어요.
음. 죽다 살아났다, 죽다 살아났어.
아, 근데 간만에 정말 왜 그냥 등산한 기분?
아.
그냥 정말 간만에 느껴본 이 고통스러운 기분. <laughs> 근데 나쁘지 않았어. 나는 좋았어. 좀 그런 걸 좀 즐기는가?
그런가.
어, 막, 막 가슴이 째질 것 같은 막 그런 있잖아. 왜 고통 있잖아.
응, 응.
막 숨이 턱까지 차오르는?
아, 아우, 뒤다 잠도 오고 죽겠다.
아, 근데 오늘 아침에 너무 일찍 일어났고, 난 사실 어제 밤, 밤에 잠도 못 잤어.
응. <laughs>
너무 힘들어.
사진이나 좀 찍고.
어, 여기서 오늘의 일 박 이 일 캠핑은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
다음에 봐요.
안녕.
자, 웃어주시고.
오! <laughs> 오, 사진, 오.
잘 나왔지?
어.
잘 봐.
오, 오!
우! 저 좀 뿌려줘, 세수 좀 하게. 어우, 저봐라.
머리 풀어줄까? 어? 머리 풀어줄까?
아니, 아니, 머리 말고. 우! 우! 야, 이씨!
<laughs>
야! <laughs> 빨리. 야, 이씨. 하지 마! 야! <laughs> 씨. 야! 야!
이제 안 할게.
어.
어, 어, 됐다. 다 걸렸다. 야, 이씨.
야, 이거 서핑 갈 때 좋겠다. 모래사장 같은 데 가면 신발 걷잖아.
도지 같아, 최고지.
어, 그러니까.
우, 우.
아! <laughs> 야, 죽을래. 야, 오늘 싸우자는 거지. 오늘 싸우자는 거지.